안녕하세요. 성균관대학교 신소재공학부에 합격한 합격자 김민희입니다. 네, 일단 저는 고등학생 때 공부를 꽤 잘하는 학생이었는데 수능장에서 너무 긴장을 많이 한 탓인지 너무 시험을 망쳐버려서 제가 원하지 않는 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학교에 조금 바꾸고 싶다는 생각을 했지만 재수는 또 시험장에서 망할 거라는 두려움 때문에 하지 못하다가 우연히 편입이란 건 알게 되었는데, 편입은 여러 학교를 한 번에 지원할 수 있기 때문에 기회도 많고 그리고 준비를 잘 한다면 더 좋은 학교에 입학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편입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가장 오고 싶었던 학교에 왔기 때문에 학교에 오는 하루하루가 정말 행복하고 공부하는 순간에도 힘들어도 되게 즐겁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적대와 지금 학교 다른 점은 전적대학교에서는 아무래도 학생들이 공부에 대한 의욕도 떨어지고 대외 활동 같은 경우도 별로 생각하지 않는데 성균관대학교 학생들은 다 공부를 열심히 하는 편이고 이렇게 의욕도 넘치고 대외 활동도 많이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학생들에 대한 이제 복지나 이런 지원이 많이 프로그램이 잘 돼 있기 때문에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일단 수학이랑 영어를 같이 하는 학생 같은 경우에는 정말 시간 배분에 대해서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저도 그랬고, 근데 3, 4월 같은 경우에는 수학보다는 영어의 비중을 최대한 많이 해서 단어나 문법 위주로 공부를 좀 하시면은 나중에 후반부에 도움 많이 되시고요. 그리고 이제 여름쯤부터 해서는 독해 학습량과 논리 학습량을 늘리면서 수학도 이제는 한 반 정도 해주시면 좋고요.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이제 상위권 대학 같은 경우에는 이과는 독해를 많이 위주로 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후반부에 수학을 한 80% 정도 해서 계속 연습 문제 푸시고 기출문제 푸시면은 그게 가장 좋은 학습법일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종합반과 단과를 다 다녔었는데, 종합반 같은 경우에는 담임 선생님께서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고 교수님과도 되게 가족처럼 질문을 편하게 할 수 있는 분위기였기 때문에 공부할 때 되게 힘들 때, 지칠 때 항상 옆에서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좋았고, 일단 되게 체계적으로 커리큘럼도 짜여져 있기 때문에 제가 따로 뭘 공부해야 될지 고민할 필요 없이 공부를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가장 좋았고, 단과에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수학을 들었는데 교수님이 직접 저를 관리해 주시고 질문도 받아주시기 때문에 항상 그거에서 제가 남들보다는 좀 더 앞서가는 경향이 있었기 때문에 더 편하게 김영편입에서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저도 처음에 편입을 생각했을 때 고민이 가장 많이 됐는데, 왜냐하면 주변에서 편입은 진짜 힘들다, 정말 너가 되긴 힘들 거다, 공부하는 것도 힘들다, 그래서 많이 고민들 하실 거예요. 하지만 정말 편입은 준비를 해서 열심히 하고자는 열정만 있으면 누구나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전혀 주저하지 마시고 일단 편입의 문을 두드려서 시작해보시면 나중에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꿈을 향해 도약하라 김영편입 화이팅!